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top class도 없고요. PC방도 아니고요. 그냥 7억 800만원 트레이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갑니다. 월드 레전드! 오, 큰일났습니다. 큰일났습니다. 근데 이거 왠지 돈 같지 않나요? 코로나 키엘체? 왠지 돈 같은데요? 한 5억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러시아 까보겠습니다. 러시아 뭐 아킨 PF, 노르위치 시티, 몰룸부. 왠지 돈 같아요. 돈 5억, 5억 돈. 아, 4억 6천. 괜찮습니다. 수수료 떼고 팔았다고 치죠 뭐. 4억.